친구들 반가워요. 지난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요즘 날씨가 엄청 좋죠? 높고 맑은 하늘이 우리의 가슴을 뻥 시원하게 하네요. 산책하면서 가을의 정취도 느끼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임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한번 나아가 볼까요? 다 같이 화면을 보며 어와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모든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사랑하고 섬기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이어서 힘차게 어와나 주제가 부르겠습니다. 어와나의 다짐 함께합니다. 어와나의 다짐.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어린이와 청소년들을 인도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도록 훈련하는 어와나 클럽에 성실할 것을 다짐합니다. 바로 지난주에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영혼의 양식을 먹어야 한다는 말씀을 나눴지요. 남들이 먹는 것을 지켜보는 것은 실제로 내 배를 채울 수 없기에 우리 친구들이 직접 스스로 먹어야 한다고 했어요. 친구들이 마음의 양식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읽고 또 암송하는 것 필요합니다.
오늘은 왜 말씀을 듣고 읽고 암송하는 것이 중요한지 한번 같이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참, 그 전에 우리 예능 어와나 친구들이 말씀 암송을 엄청 잘하고 있다고 소문이 자자해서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말씀 암송하고 있는지 먼저 티앤티 친구들부터 만나고 올게요.
여러분이 어와나에서 배운 것 중 한 가지를 선생님께 말하세요. 하나님은 누구신가요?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처음이시고 마지막이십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3절. 나는 알파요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요한계시록 22장 13절 말씀 아멘.
디스커버리 1-4 Q&A를 암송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과 가족에 대해 하신 말씀은 무엇인가요? 부모님은 말로 자녀를 가르치십니다. 시편 78편 4절 말씀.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와, 역시 우리 티앤티 형, 누나, 언니, 오빠들이 참 잘하네요. 그럼 이번에는 우리 귀여운 불티 친구들 암송 영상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20장 31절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라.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 아멘.
아래 뜻을 말해보세요.
R은 rose again 부활.
고린도전서 15장 4절 말씀을 암송하세요.
고린도전서 15장 4절 말씀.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고린도전서 15장 4절 말씀. 아멘.
네, 우리 불티 친구들 정말 귀엽고 사랑스럽네요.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암송을 잘하고 있어서 너무 기특하고 대견합니다. 오늘 말씀은 특히 새로 올라온 우리 불티 막내 친구들이 또 잘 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고학년 다른 친구들도 왜 말씀을 내 안에 쌓아야 하는 것이 중요하며 나를 살리고 내 영혼을 건강하게 하는 것인지 다시금 마음에 새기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친구들, 전사님이 이렇게 빈 병을 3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물, 꾸롱삼, 그리고 오렌지 주스를 또 준비했어요. 전도사님이 이 각각의 잔에 한번 하나씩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물, 네, 이만큼 따랐고요. 자, 다음으로 꾸롱삼. 네, 다 부어버리죠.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렌지 주스.
하나님이 이 각각의 잔에 물, 꾸롱삼, 오렌지 주스를 이렇게 부었습니다. 친구들, 처음에 이 투명한 플라스틱 잔 어땠을까요? 다 똑같았어요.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았을 때는 똑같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죠? 첫 번째 잔은 물이 들어간 물잔, 두 번째는 꾸롱삼이 들어간 꾸롱삼 잔, 그리고 세 번째 오렌지 주스가 들어간 오렌지 주스 잔입니다. 만약에 이 흰색 또 이 투명한 이 플라스틱 잔에 만약에 참기름을 넣으면 또 그게 참기름 병이 되는 거고, 또 거기에 포도주를 넣으면 또 포도주 잔이 되는 거예요. 이처럼 그 플라스틱 잔에 있는 내용물이 무엇이냐, 그것에 따라서 이 플라스틱 잔의 이름이 각각 다르게 불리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도 이와 같아요. 마찬가지예요. 우리 친구들이 어느 음식을 섭취하느냐에 따라 우리 친구들의 건강 상태, 영양 상태가 결정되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무엇을 마음에 쌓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무엇을 쌓아야 할까요? 간단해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가득가득 채우는 것 아주 중요합니다. 어떻게 채우죠? 아까 말했어요. 하나님의 말씀 읽고 또 듣고 암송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말씀이 쌓여 있으면 어떤 점이 유익할까요? 자, 전도사님의 경험 두 가지로 한번 또 나눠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위기나 어려움이 닥쳤을 때 우리는 말씀의 능력으로 그 위기를 이겨낼 수 있습니다. 말씀이 나를 수렁에서 건져내고 희망이 되고 위로가 되고 힘을 주지요. 시편 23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우리 친구들 시편 23편도 암송 구절에 포함되어 있죠? 23편 4절에 보면 또 이렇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전도사님이 군대 생활할 때요, 이제 전도사님이 특공대 장교로 군 복무를 했는데 전도사님이 DMZ에 파견을 갔어요. 친구들 DMZ 아나요? 비무장지대. 민간인은 출입이 불가한 곳입니다. 그리고 그곳을 우리 친구들 잘 알고 있을 거예요. 바로 지뢰. 이 곳곳에 지뢰가 심겨져 있어요. 그래서 지뢰를 제거한 안전한 길을 벗어나면요, 잘못 디디면 다리가 잘려나가요.
전도사님이 그 DMZ에 이제 투입되는 작전, 첫 번째 작전 딱 임했을 때 전도사님이 어땠는지 알아요? 전도사님 가슴이 터질 것만 같았어요. 진짜 실탄을 장전하고 실제 수류탄 전도사님이 하나 챙기고 이제 그 비무장지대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잘못 발 디디면 어떡하지? 혹시나 북한군이 또 이렇게 들어와서 총 쏘면 어떡하지? 전도사님이 막 이런 별의 별 걱정이 다 드는 거예요. 아, 나 전역해서 결혼도 해야 되고 학교 복학도 해야 되고 또 예능교에서 사역도 해야 되고 뭐 그런 별의별 생각 다 들었거든요. 엄청난 긴장 상태에 전도사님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막 호흡이 가빠지고요. 온몸이 땀으로 젖었습니다. 다리는 막 우두루두루두 떨렸어요. 근데 바로 그때 이 말씀이 생각난 거예요. 전도사님이. 시편 23편이요. 아, 하나님, 진짜 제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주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보호해 주십니다. 아멘, 아멘. 이 말씀을 전도사님 마음속으로 읊조렸어요. 그러니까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긴장하고 두려워했던 전도사님의 마음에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가 되신다는 고백을 올려드리니 든든하고 두려움이 사라졌어요. 오히려 집중을 더하게 됐죠. 그전에는 다리도 후들후들 떨리고 막 시야도 흐려지는 것 같고 땀도 엄청 났는데 오히려 머리가 맑아지고 시야도 선명해지면서 더욱더 집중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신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 라는 그 말씀 덕분에 전도사님이 또 무사히 잘 또 임무수행하고 또 전역도 하게 됐습니다. 자, 두 번째는 내 마음을 지킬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더 쉽게 기억할 수 있어서 죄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갖고 싶은 거 참 많죠. 전사님 아들도 이제 마트에 가면 장난감 진열대 가면 이것저것 다 갖고 싶대요. 이거 뭐야? 이거 갖고 싶어요? 트럭 사줘요? 막 그러는데 사실 전도사님이나 우리 친구들이나 뭐 다 비슷비슷할 거예요. 자, 친구들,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탐심이 뭐예요? 탐내는 마음이죠. 전도사님이 무언가 사고 싶어서 정신 팔려 있을 때 또 성령님께서 이 말씀을 전도사님에게 생각나게 하세요. 그러면 전도사님이 주춤하는 거죠. 골로새서 3장 5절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또 연이어서 이 말씀을 또 생각나게 하십니다. 누가복음 12장 15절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고. 아멘. 진짜 전도사님에게 필요한 물건이라면 하나님께서 또 하나님의 때에 채워주십니다. 그런데 전도사님이 욕심 때문에 막 달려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죠. 그럴 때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행동, 즉 죄를 짓지 않도록 구해주세요. 내 안에 계시는 주님이 또 내 안에 이렇게 쌓여있던 그 말씀을 통하여서 저를 이렇게 구해주는 겁니다. 죄를 짓지 않고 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불티 티앤티 친구들, 우리 친구들 속에는 무엇으로 가득 차 있나요? 아까 같은 이제 잔인데 그 안에 내용물로 인해서 그 잔이 결정되는 것 같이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찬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인정된 일꾼, 바로 어와나 친구들 아닌가요? 날마다 말씀으로 새로워지고 성장하는 우리 예능 어와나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속에 힘이 있고 또 하나님의 뜻이 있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그런 힘과 능력이 또 말씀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말씀에 또 담겨놓으신 그런 풍성한 은혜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우리가 또 잘 누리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또 살아가는 우리 어와나 친구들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을 주님의 말씀으로 양육시켜 주시고 성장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친구들이 말씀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모든 어와나 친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 다음 주에는 무슨 날이 있죠? 맞아요. 바로 민족 대명절인 추석이에요. 그리고 추석에 이어 개천절까지 이어지는 연휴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아쉽게도 우리 다음 주 토요일 10월 3일에는 어와나 모임이 없습니다. 아쉽지만 우리 가족들과 또 안전하게 또 잘 쉬고 우리 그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번에는 9월 한 달간 친구들이 열심히 암송한 시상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핸드북 완성한 친구들과 또 달란트 시상자 명단은 또 뒤에 나오는 화면으로 확인해 주기 바랍니다. 친구들이 9월 한 달 동안 모두 수고 많았고 선물도 또 기분 좋게 받았으면 좋겠네요. 모두 수고하셨고요. 추석 잘 쉬시고 우리 그 다음 주에 만날게요. 안녕.